사랑합니다. 화미주 부산대점 천사 소미쌤입니다. 저희가 해볼 머리는 붙임머리 물결 히피 스타일링인데요. 히피펌이 부담스러우셔서 펌으로 하기 걱정이시거나 하고 싶은데 도전하지 못하셨다면 드라이로 함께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한번 하러 가시죠. 히피펌 드라이 할 때 필요한 준비물은 매직기랑 집게핀 이렇게 두 개만 있으면 돼요. 자, 저희가 이제 해볼 건데요. 머리를 반으로 먼저 나누어 준 다음에 크게 세 단으로 나누어서 들어갈 거예요. 히피펌 느낌을 내려면 자잘자잘하게 컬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얘네를 또 반으로 나눠줘서 들어갈게요. 물결펌 느낌으로 하실 건데 머리를 꺾고 또 꺾고 완전 확확 꺾어서 잘게 많이 들어가 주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꼭 머리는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식혀주셔야 돼요. 여기도 다음 단도 내려서 같이 똑같이 해줄게요. 그리고 또 저는 붙임머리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볼록하게 하면 여기가 너무 사자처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부분에는 너무 많이 안 들어가 주셔도 돼요. 왜냐면 겉부분에는 위에부터 넣어줄 거기 때문에 밑에 쪽 머리는 그냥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히피펌 느낌이기 때문에 물결로 드라이를 한다고 해서 굳이 릿지를 다 맞춰주실 필요는 없어요. 얼기설기 이렇게 그냥 내가 컬을 넣었다 정도로만 확확 꺾어서 넣어주시면 돼요. 하고 저는 끝부분 이렇게 뻗는 게 느낌이 좀 더 예쁘더라고요. 마지막 단에서는 저는 붙임머리이기 때문에 맨 겉에 단을 또 빼줄 거예요. 여기도 똑같이 반 나누셔가지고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꺾어주신다고 생각하시고 드라이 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. 이렇게 꺾었다가 이렇게 한번 꺾었다가 또 이렇게 한번 꺾었다가 하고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. 붙임머리 하신 분들은 여기 머리를 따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위에부터 이제 들어가야 되잖아요. 제 머리만 있는 부분에서는 위에 쪽부터 꺾어서 위로 밀어주듯이 한번 넣어주시고 살짝 꺾고 꺾고 하고 여기 끝부분은 좀 자연스럽게 빼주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 이렇게 여기만 삐죽삐죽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윗부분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듯이 드라이 해주시면 더 편해요.
하고 여기 끝부분은 자연스럽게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줄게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대쪽이랑 뭐 똑같이 넣는다거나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꺾어주시면서 자잘자잘하게 넣어주시면 돼요. 혹시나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꺾는 게 어려우시면 이렇게 손을 꺾어서 들어가셔도 돼요. 그 다음 단도 똑같이 진행해 줄게요. 꺾어가면서 자잘자잘하게 계속 들어가 주셔야 돼요. 안쪽 부분은 솔직히 겉부분처럼 막 많이 보이진 않기 때문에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왜냐면 겉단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반대쪽이랑 마찬가지로 여기 부분은 뚱뚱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많이 안 들어가 주셔도 돼요. 그래서 저는 여기 광대뼈 있는 쪽 부분부터 할게요. 열을 꼭 잘 식혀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고정이 안 되고 이렇게 늘어지거든요. 그래서 꺾고 좀 식히고 꺾고 좀 식히고 하신 다음에 또 겉부분에 제 머리카락은 좀 더 섬세하게 들어가 줄게요. 이쪽에는 위에부터 뿌리 쪽부터 컬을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밀어 올리듯이 해주시면 볼륨도 살고 컬이 좀 더 잘 들어가요. 하고 밑으로 내려올 때는 점점 제 머리랑 붙임머리가 연결될 수 있게 자연스럽게 펴주듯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밑에만 삐죽삐죽 튀어나오면 또 그게 안 예쁘기 때문에. 하고 맨 겉에 단도 여기서 밀어주듯이 이렇게 해서 빼줘요. 하면 여기 컬이 잡히신 거 보이시나요? 하고 여기부터 자잘자잘하게 꺾어주면서 끝부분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넣어줘요. 이제 뒤에 머리는 다 됐는데 앞머리가 이렇게 뻗어 있으면 또 안 예쁘잖아요. 앞머리만 따로 빼줘요. 긴 옆머리들은 옆에 머리랑 똑같이 꺾어주면서 그냥 옆에 거 맞춰주시면 되는데 이제 이 앞머리들을 어떻게 할 거냐? 앞머리를 한 번에 잡습니다. 잡고 이렇게 굵게 굴려주면 열이 남아있어요. 이때 머리를 손으로 고정시켜 줄 거예요. 이렇게. 왜냐면 열이 식으면서 컬이 고정되기 때문에 열이 있을 때 잡아놓으시면 이대로 모양이 고정이 되거든요. 여기서 또 가닥 잡아서 이렇게 고정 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.
이거는 그냥 생머리 하실 때 포인트 앞머리로 해주셔도 되게 귀여워요. 이렇게 해주시면 앞머리도 완성이 됩니다. 마지막에는 에센스보다는 크림 타입의 컬 크림을 사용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. 너무 많이는 말고 소량만 끝쪽에서 약간 촉촉할 수 있게 잡아주시고, 고정이 더 오래 되셨으면 좋겠으시면 스프레이를 뿌려주시는 것도 괜찮아요. 저는 앞머리 있는 데만 스프레이를 뿌릴게요. 해주시고 앞머리 끝쪽 잡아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히피펌 드라이가 완성이 됩니다. 짠! 완성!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? 혹시 이 머리도 따라하기 힘드셨다면 화미주 부산대점 히피펌 장인 천사 소미쌤을 찾아와 주세요. INSTA로 예약 주시면 50% 할인도 가능하세요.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!